최근 몇 년 사이 우리나라에서 전세사기 사건이 눈에 띄게 늘었습니다. 특히 문재인 정부 시기였던 지난 삼, 사 년 동안 전세사기 문제가 유독 심각해졌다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이 현상의 이면에는 정부의 특정 부동산 정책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이천십팔 년부터 집값 안정을 목표로 종합부동산세, 흔히 종부세라 불리는 세금을 대폭 강화했는데요. 이천십팔 년 구월 십삼일에 발표된 구일삼 부동산 대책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 대책은 다주택자에게 세금 부담을 크게 높이는 방향으로 설계됐습니다. 종부세율은 이전보다 두세 배 인상됐고 공시가격을 현실화하는 정책도 병행되면서 전체적인 세부담이 확 올라갔죠. 좀 더 구체적으로 보면 이천십팔 년 이전까지만 해도 종부세 최고세율은 이 점 영 퍼센트 수준이었지만 이천이십 년 이후에는 최대 육 점 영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여기에 다주택자에 대한 공제 혜택 축소와 세부담 상한선 증가까지 더해지면서 실질적인 부담은 폭발적으로 커졌습니다. 예를 들어 서울 강서구에 팔십사 제곱미터 아파트를 세 채 보유한 경우 이천십구 년엔 종부세가 약 오백만 원 수준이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엔 같은 조건으로 이천만 원 이상으로 치솟게 됩니다. 만약 주택을 열 채 이상 보유하고 있다면 매년 수천만 원에서 수억 원까지 세금을 내야 하는 상황이 생기는 겁니다. 좀 더 극단적인 예를 들어볼까요? 한 사람이 서울의 공시가격 십억 원짜리 아파트를 백 채 갖고 있다고 가정해봅시다. 자산 총액은 천억 원이겠죠. 기본 공제를 제외하고 약 구백구십오억 원이 과세 대상이 되는데 여기에 최고세율 육 퍼센트를 적용하면 연간 납부해야 할 종부세가 약 오십구억 원에 달하게 됩니다. 물론 누진세율 구조라 일부 금액엔 더 낮은 세율이 적용되지만 전체적으로 수십억 원대 세금 부담이 생깁니다. 그런데 이 투자자가 갭투자를 통해 주택을 매입한 경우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각 주택당 전세금 칠억 원, 자기자본 삼억 원을 투자했다면 총 천억 원 중 칠백억 원은 전세금으로 조달한 돈입니다. 이럴 경우 자기자본은 삼백억 원뿐이고 현금 여력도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의 자금이 부동산에 묶여있는 상태에서 매년 수십억 원의 세금을 납부해야 한다면 유동성이 부족한 투자자는 버티기 어렵습니다. 결국 일부는 세금을 내기 위해 주택을 급매하거나 최악의 경우 전세금을 돌려주지 못하고 먹튀하는 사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발생한 배경에는 당시 유행하던 갭투자라는 투자 방식이 있습니다. 갭투자는 대출과 전세금을 활용해 최소한의 자기자본으로 여러 채의 주택을 보유하는 구조인데요. 당시엔 이 방식으로 수십 채, 심지어 수백 채를 가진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종부세가 낮을 땐 큰 문제가 없었지만 갑자기 세금이 대폭 오르자 상황은 급변했습니다. 세금을 감당하지 못한 일부 다주택자들이 보유주택을 매도하거나 전세 보증금을 돌려주지 않고 도주하는 사례가 속출하게 됩니다. 결국 이 피해는 고스란히 전세 세입자에게 돌아갑니다. 내 돈으로 계약했는데 나중에 보증금을 돌려받지 못하게 되는 거죠. 심한 경우 수천만 원, 많게는 수억 원의 피해를 입은 분들도 계십니다. 지난 전세 사기 사건들의 피해 규모가 큰 사건들을 자세히 보면 갭투자를 통한 다주택 보유자들과 관련된 사건이 많았던 점을 눈여겨봐야 합니다.
전세사기 가해자들은 반드시 엄중한 법의 심판을 받아야 합니다. 다만 전세사기 문제의 본질을 모두 가해자의 행동에서만 찾는 건 너무 단순한 접근입니다. 때론 무리한 정책으로 인해 생기는 구조적인 문제가 전세 사기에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부동산 시장의 복잡한 자금 흐름을 고려하지 않은 채 과도한 세금 정책이 시행되면 의도치 않은 피해가 발생할 수 있는 겁니다. 오래전부터 전세 사기는 골칫거리였습니다. 다만 전세 사기가 이렇게 논란이 될 정도로 폭발적으로 발생한 시점이 구일삼 부동산 대책 이후라는 점은 한 번쯤 심각하게 고민해봐야 할 것입니다. 앞으로의 부동산 정책은 시장의 흐름과 투자자들의 현실을 충분히 고려한 방향으로 보다 신중하게 설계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야만 이런 안타까운 피해를 줄일 수 있겠죠. 국민 모두가 안심하고 살 수 있는 주거 환경 함께 만들어가야 하지 않을까요?